이렇게 여자분 배우분들하고 생활을 하시면은 이렇게 남자분이 지금 실장님하고 두 분이 거의 실무를 보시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조금 불편하시거나 그러신 건 없으세요?
아, 전혀요. 네. 왜냐면
음, 아니 뭐 이렇게 사시나무 떨듯이 <laughs> 떨듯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전혀 없어요?
아니, 네, 전혀 없어요. 지금 이 친구들이 워낙 뭐 성별 같은 걸로 이제 생각되지 않고, 네, 그냥
어, 어, 구분을 안 두시는.
음, 어필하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그냥 가족 같은, <clears throat> 네.
아, 가족 같은.
어필 좀 해야겠다.
어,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 하셨어요?
어필 좀 해야겠다.
아, 조금 이따 패션 얘기할 거니까. <laughs> 아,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평소에 아, 그 실례지만 연애하십니까?
예.
아, 하고 계세요?
네, 네.
뭐 이렇게 반대하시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아무래도 좀 여자분 입장에서는 이렇게 여자분들 계신 직장. 네.
아, 아니요. 뭐 그런 건, 네, 전혀.
되게 좋아요.
네.
아, 그러니까 일말의 경계를 전혀 안 하신다.
네. 경계할 애들이 없어.
어, 어, 아, 왜요? 다들 예쁘시고.
저희랑 동갑이에요, 여자친구.
어, 그런 것까지 알고 계세요?
네, 맨 극장에 자주
어,
예,
놀러 오니까.
아, 그래요?
예, 오히려 예, 더 좋아해요.
어, 아, 그러면은 여자친구분도 오셔서 막 관객처럼 이렇게 보시고,
예,
관객이죠. 네.
어, 끝나면 이렇게, 이렇게 친구처럼 또 이렇게 얘기
네.
네.
네, 같이, 예.
나누시고, 술자리도 이렇게 같이 하시고.
네.
회식,
근데 저희가 원래 술자리 자체를 잘 많이 안 해서,
술 제가 잘 안 해가지고.
아, 근데 저는 되게 의외였던 게, 저는 사실 저 연극 배우분들 이게 다른 쪽 인터뷰 가면은 술자리 자주 가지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맞아요.
맞아요.
연기 안 하실 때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못 견딜 정도로 술을 <laughs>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저 술 정말 잘 먹는데 어, 진짜 잘 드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여기도 뭐, 네, 뭐 우리말로 그냥 한따까리 하겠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 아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아, 아까 누가 소주 파라 그랬는데 누구세요?
네.
얘가 소주 팔으라고 자기가.
어, 그런 조직을 또 갖고 계시고 막걸리
막걸리도.
아니 얘는 얘는 맥주.
다 이분이에요?
얘는 맥주, 막걸리, 제가 소주인데
네.
어,
이제 요즘에 우리 저희가 이제 공연 때문에 술을 아예 안 먹으니까 이제 얘네는 이제 쫑파티나 이십칠 일 날 먹자고 자기네들.
아, 아, 이게 그 연기 끝나고 이렇게 한잔하고 이게 좀 안 되죠. 아무래도 다음날 또 그 공연이 있고 하니까.
네.
음, 아무래도.
네.
어, 이 공연계에서 좀 절대 금기시되는 것들이 좀 있나요? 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공연 끝나고 술을 먹으면 안 된다든지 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자체적으로.
저요?
네네.
자체는 배우 개개인마다 다를걸요?
어, 컨트롤
예. 예, 예,
예, 예, 예,
자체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만약에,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만약에 우리 여기 계신 이송희 배우님이시죠?
네.
네, 이송희 배우님이 전날 술 엄청 먹고 펑크를 내버렸어요. 다음날. 그러면은 그 공연은 어떻게 돼요?
그런 적은 없는데,
네, 안 그러시겠죠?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연습 말고 공연이요?
네, 진짜 본 공연에 음.
아, 저희 극단은 아니고 다른 데서 소문은 들은 적 있어요. 이렇게 펑크 낸 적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공연을 대체를 하고 이제 다른 배우가 이 역할을 대체를 하고 얘는 매장이죠.
어, 아, 그럴 수가 있어요.
아, 그런 일이, 그런 일이 있으면?
예.
어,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던 걸 얘기를 들었었어요.
본 공연 때 잠수를 타가지고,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뭐 술을 마셔서 뻥크를 냈는지 모르겠고 너무 무서워서 뭐 이렇게 도망간 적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다른 이제 그 거기 있는 스태프들이라든가 아니면 배우들이 몇 명 있잖아요.
그쵸. 이유 불문이죠, 사실은. 아,
그러면 대충 대사를 다 외우니까
네네.
음.
얘 대사를 해주고 얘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죠.
그렇죠. 안 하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그쵸, 그쵸. 그거 말고는 할 리가 없어.
어, 처음에 이렇게 나 연기해야지 하고서, 아, 조연출님도 연, 해보셨어요?
아니요, 전 배우는 아닙니다. 네.
아, 원래 그냥 조연출로서 역할을.
네.
붉은 노을 했잖아.
네. 뭐, 뭐 하셨죠? 붉은 노을이요?
아이 뭐 그 경우에 따라서 잠깐 잠깐 작게 무대 흑역사일 수도 있고.
네. 뭔가 흑역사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네. 그 땜빵을 본인이 때우신 거 아니십니까?
아, 땜빵은 아니고요.
네. 네네.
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자리가 생겨서 무대 위에 몇 번 등장할 경우가 있었는데,
아, 대사도 하시고요.
아, 아니요.
대사
대사는 대사는 안 했어요. 대사는 안 하고 노래를 한 적이 한 번 있고, 그리고 뭐 그냥
아,
빨개지셨어.
등장해서 동작만 한 적, 적도 있고 그래요.
어, 근데 그렇게 되면은 좀 본인도 당황하시겠어요.
네, 그렇죠.
갑자기 올라가는 경우잖아요.
어, 아니요. 갑자기 올라가진 않았고 다행히 연습 기간은 좀 있었어요.
아, 그럼 노래를 준비하시고.
<laughs> 다행히도.
<laughs> 그래요?
아, 진짜요?
맞아요. 연습, 연습했어.
못 받았지?
어, 아, 두 분은 모르시나 봐요.
아, 저희가 없어.
아, 보기만 보고.
음.
네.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기 관리 진짜 철저하셔야겠다. 그쵸?
저희
어,
부분이
이 저희 공연이 좀 그런 게 많아요. 움직이는 공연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자기 관리를 안 하면은
맞아, 맞아. 어, 어,
내가 손해. <laughs> 자기가.
좀 힘들죠. 힘들죠.
어, 그래요. 아무래도 이 안에서는 좀 편하게 있게 되시죠? 공연 없을 때는. 그냥, 네, 이 파란색 옷도 입고.
네. 여기서 막 컵, 예, 컵차기 많이 해요.
네, 파란색 옷도.
컵차기.
네. 자, 그럼 지금부터 패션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농담이고요. 아니, 근데 원래 좀 이렇게 아까 패션 철학 장난으로 얘기하긴 했는데 남다른 좀 그런 게 있긴 하신 거예요?
네. 네. 저요?
네.
아니요, 없어요.
아, 철학이 없으시다고요?
남다른 거 없어요. 예, 철학 없어요.
어, 평소에 이렇게 어디 나가실 때 그냥 수수하게 그냥 뭐 파란색 네.
네, 사실 그 저희 연출님께서 패션에 대한 그런 고찰이 예, 있으세, 있으셔서 저는 아니요,
네네. 아, 그래요? 어, 조연출님.
아니요.
연출님이요.
연출님, 아, 안 오셨죠, 오늘.
예, 전 근데 원래 경상도 고향에서 고향 경상도거든요.
어,
거기서 올라가지고 이상한 것만 입고 다닌다 해서 많이 지적을 받고 일 년 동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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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가고 있는 또 지금도 그런 과도기 중에 있습니다.
어, 어. 아, 누, 누가요? 누가 변하고?
저요.
아, 변하고 계세요?
네, 변한 거예요.
아, 어, 그러게요.
연습실에서는 이렇지만 그래도 사복은 나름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필 과도기에 만나서 저는 오늘 처음 보는 건데. 아, 저 옷을 갈아입으신 줄 알고, 어, 왜 갈아입은 데가 어딨지? 막 이러면서 아까 찾아봤는데, 아, 굉장히 화사해지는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저기 배우님께서는 어떠세요? 평소에 이렇게 뭐 쉬는 날 막 이렇게 화사하게 좀 꾸미고 기분 전환을 여자들 머리 자르고 막 이러잖아요.
어.
그런 거 즐겨 하세요?
꾸며. 너무 꾸미잖아.
네. 어, 뭔가 괜히 질문한 것 같아요 지금. 상대를 잘못, 조연출님한테 좀 머리를 자르시고. 네, 어, 어떠세요?
어,
네.
아, 그런 건 없는데요.
네, 네.
좋아하는 스타일은 있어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약간 막 그런 차갑고
뭐, 뭐가요?
이렇게 이렇게 돼요.
아이스팩 조끼 이런 거 입고 다니시는 거 아니에요? 등산 갈 때 버튼 누르면 이게 뭐 얼음 팍 퍼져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약간 막 되게 막 시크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차갑고 또
막 코트도 핏이 탁 떨어지고 그 핏 아래로 그 부츠, 선배님 부츠 있죠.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런 부츠 뭐라 설명해드려야
어, 아, 부츠 이름이 선배님 부츠예요? <laughs> 뭔가 좀 특별한 아이템을,
워, 워커 같은 느낌.
네, 워커예요, 워커.
워커.
어, 아, 그런 패션을 선호하신다.
그런 네, 그런 걸 좋아하긴
어,
아,
해요.
남자들도 그런 걸 입고 다니는 걸 좋아하세요? 그런 약간 그런 부츠라든지.
남자분들.
어우, 좋죠.
어, 어유 실초라고 하셔가지고.
어우, 실제로 나도 그렇게 들었어.
<laughs> 네, 아, 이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어우, 씨, 진짜.
네. 네.
어우, 실초.
어유, 오늘 일 대일 인터뷰였으면 진짜 끔찍하다.
어우.
<laughs> 아, 농담입니다. 네. 우리 저기 배우장님께서는 좀 어떠세요? 평소에 좀 꾸미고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 있으세요?
저요?
네.
저는 근데 되게 잡식이에요. 막 갑자기 막 이렇게 귀엽게 입기도 하고 어떨 땐 되게 여성스럽게 입고 어떨 때는 아까 말한 대로 워커 같.
아, 그 평가를 본인이 하시는 거잖아요. 거울 보면서 아, 오늘은 너무 귀여워.
네, 그럼요, 그럼요.
어, 오늘 너무 예뻐 이랬는데, 어, 아니 뭐 당연히 그래야죠, 배우인데.
자뻑이죠, 자뻑. 거울 보고 어, 야, 너 완전 귀엽다 이러고.
네. 아, 그 정도예요? <laughs> 그런, 그런 생각 안 했는데. <laughs> 자, 우리 드디어 차례가 왔습니다. 우리 조연출님께서는 평소에 좀 패션이나 이런 거 많이 신경 쓰시는 편이세요?
아, 신경을 쓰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근데 신경을 실제로 많이 못 쓰는 편이에요.
어, 어, 제, 되게 죄송한데 그 쇼트트랙 선수 중에 김동성 선수 닮으셨어요.
네,
네, 누구요, 누구요?
아, 김동선 선
김동성.
몰라,
제가
아닌데, 우리는 있는데.
닮지 않았어요?
예, 운동선수예요,
별명이 예전부터 많았는데
누군지 몰라.
운동선수.
누군지 몰라.
어디서 많이 뵀는데.
예전에 그 태조 왕건이란 드라마 할 때 이제
아이언맨.
네네.
김갑수 씨가 그 종간 배역을 맡으셨는데요. 그때 종간이라는 별명이 있었고 그리고 또 성남일화 감독이었던 신태용 감독, 네, 신태용 닮았다는 얘기도 있었고 뭐 되게 많았어요, 사실.
아, 종간 닮으셨다고? 어, 신태용 감독님. 어, 어. 아까 지나가는 얘기로 누가 아이언맨이라고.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 저기 로버트 주니어 그분.
아니 그 아이언맨 가면.
가면. 아, 어, 아이언맨 가면을 닮으신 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봤습니다. 네. 아이언맨 가면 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아 실제로 얘 핸드폰 메인 화면이에요, 아이언맨이.
저 발견한 프로필 메인 화면이에요.
아, 은근히 즐기시나 봐요. 아이언맨을.
네, 피할 수 없은 직이어서.
어, 그렇죠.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인가요?
네, 맞아요.
이름 뭐죠?
네,
로다주를 닮기는 쉬운데 아이언맨 가면을 닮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네, 비인간적인 면이 좀 있어가지고.
네. 네. 아, 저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준현 닮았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음.
오,
네.
어!
닮으셨어요. 맞아.
왜 소리 질러요, 갑자기?
듣자마자, 예, 듣자마자.
<laughs> 어떤 일이 있었냐?
바로 탁.
그 제가 이제 예전에 사무실이 마장동에 있었는데 그 옆에 마장 초등학교가 있어요.
예, 예.
근데 거기서 이거 카메라니까 제가 새끼들이라고 못하고 초딩 한 몇 명 지나가면서 아저씨 개콘 안 가요? 이러는 거예요.
어,
음.
근데 걔네는 괜찮았는데 옆에 있던 슈퍼 아줌마가 빵 터져가지고 귤을 주시더라고요. <laughs> 공짜로. 이거 먹고 힘내 이러면서. 아, 그 정도로 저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어.
네.
닮으셨다 진짜.
아, 그럼 각자 닮은 얘기 한번 해볼까요? 누구 닮으셨다는 얘기 많이 들으세요?
저요?
네.
저는 주로
네.
너 여기 있잖아, 로버트 드니로.
속이 안 좋으세요?
로버트 드니로. 로버트 드니로나 저는 주름 많은 사람들 많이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어.
주름 잘 그려 그래가지고.
주름 많은 간디 뭐 이런.
간, 그, 간디는 말랐잖아요.
아.
거기 하울이 움직이는 성의 할머니 아세요?
아, 알죠. 그 할머니 잘 알죠, 제가.
그 할머니, 그 애 소녀가 할머니로 변한 그 할머니도 닮았다는 소리 듣고요. 이마가 또 많이 까져가지고 그 꼬마 유령, <laughs> 꼬마 유령 캐스퍼 닮아.
어. 어, 아니 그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어, 이거 저기 편집 안 돼요.
어?
<laughs> 다 나가요.
편집 안 된대.
네, 무편집.
괜찮습니다.
네, 생영, 생영상.
안 나가는 거라면서요.
괜찮습니다.
네, 네, 유튜브.
유튜브에 나온.
이상해요.
네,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laughs>
나도 지금 이러고 있어.
네, 아니 뭐 자연스러운 영상인데요. 네, 저기 누구 닮았다는?
네.
저는 누군지 딱 한 명 있습니다.
얘, 얘 엄, 어, 거기 뭐지?
사라 코너. 아니.
저기 터미네이터 원에 사라 코엔.
아, 누구요?
그, 그 여자 이름이 뭐지?
아, 여자예요?
린다 해밀턴, 린다, <laughs> 여자, 여자.
아, 저는 터미네이터 닮았다고. 그러면 여기 터미네이터와 아이언맨이시고 앉아 계신 건데.
린다 해밀턴.
어, 아, 저 고아성 씨 닮은 것 같은데?
고아성?
네.
아, 조금,
고아성 처음 들었다.
어.
되게 닮으셨는데요?
아, 조금 있다.
약간 느낌이 있어.
아, 진짜?
네. 설국열차.
응.
어, 봐봐봐.
네. 다, 닮으셨어요.
하필 설국열차요.
여-, 열차에 계실 것 같아.
<laughs> 열차.
가면은 창가에서 이렇게 <laughs> 밖에 보시면서 심장이 두근두근, 네, 살아있음을 느끼고.
아, 느낌 난다. 뭔지 알겠어. 어, 안다, 안다.
네, 그런 얘기 안 들으셨어요?
어, 네, 전 진짜 들어본 적 없어요.
아, 오늘부터 들으신 거예요. 제가 얘기했으니까.
괜찮다.
네.
어.
고아성, 고아성 있구나.
네.
고아성 있네.
우리 조연출님은 딱히 공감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닮지 않았어요?
아니, 닮았어요. 아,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지.
근데 그것보다 김동성을 더 닮으셨어요.
닮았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꼭 검색해보세요. 진짜 닮으셨어요. 어, 왜 모르시지? 진짜 닮으셨는데?
아니요, 저는 공감해요.
그쵸?
예.
몰라?
김동성 선수를 모르나 보다.
음, 좀 몰라요.
안토노.
아, 외국인이세요?
왜, 그,
네.
뭐?
<laughs>
아, 그거는 나대는 거고요.
나 이거 춤추는 줄 알았다, 너.
<laughs> 쇼트트랙. 네. 나대면 안 돼요.
봐야겠다.
<laughs> 쇼트트랙 선수 중에.
찾아봐야겠다.
네. 우리 배우장님은 평소에 누구 닮았다는 얘기 좀.
전 닮았다는 사람 없어요. 진짜로.
어, 제가 지어드릴까요? 저는 있습니다. 약간 있어요. 약간 얼굴에.
아니?
네, 하지 말까요?
응.
그럼 진행이 안 되는데요.
<laughs> 하세요.
<laughs> 박화요비. 어, 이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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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표정 하실 때, 뭐야 할 때 눈 크게 뜨실 때 박화요비 같아요.
뭔지 약간
음.
네.
느낌이 생긴 것 말고 이렇게 느낌이 들 때.
약간 동그랗잖아요.
음.
네.
에,
음.
아니 자꾸 옆에서 언어 순화를 하시려고 <laughs> 어, 느낌이 막 이러면서.
아,
예. 박화요비 나쁜 거 아닌데요.
네. 아, 저는 사실 느낌이요, 진짜.
예.
느낌이 닮았다.
어, 예. 느낌이 좀 닮으셨어요.
네.
아, 난 처음이었는데 그런 얘기는 진짜
보는 순간 저 그 생각했는데.
네.
닮았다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소민이도
그래서 여기 마치 열린 음악회 같아요 지금. <laughs> 네. 여기 고아성 씨 계시고 저기 하울의 움직이는 성 할머니 계시고 김동성, 아 이게 주제가 안 맞는구나. <laughs> 박화요비 씨 계시고.
어, 따로
노래 한 자락 해줘 그러면.
아, 노래 잘하세요?
왜? 아, 그 아까 말씀하실 때 그 하녀들에는 그 음악 장면 하나도 없고요.
네네.
그 아마 편집된 영상에 음악만 겹쳐 있을 거예요.
아,
근데 노래는 얘가 하죠.
아, 어, 노래 잘하시는구나.
네.
아니요.
아, 못하신다고요?
네.
아니야, 한 그거만 해줘.
어, 그럼 가장 잘하는 노래가 뭔데요?
어,
네?
꽃향기가 나요. 그 뭐지? 제목이 뭐야?
아니, 왜 이분들은 다 아시는데 왜 본인이 모르세요? 네?
그거랑 뭐지?
I dream a dream. I dream the dream.
아이들 뭐
네. 네. 어, 우리 조연출님 발음이 아주.
해봐. 한 소절만 해줘. 한 소절만.
<laughs> 네.
한 소절만 해줘.
어떤 걸로 한 소절
아이들이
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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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I dream a dream을요.
한다니까. 자리 깔아주면 하는 사람들이야, 이런 사람들이. 내가 알아.
빨리 하.
네.
첫 소절을요?
네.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 아 하는 거죠.
뭐 풀곡을 다 하시려고요?
아 그거 어디 어느 거야?
네.
그, 그,
자, 자.
아.
아 내려가는 거잖아.
네.
그 부분만 한, 그 부분만 해줘. 그 부분만.
어떻게 한다고요? 아, 이렇게 한다고요?
아니 최대의 낮은 저음이 하나 쫙 내릴 때가 있잖아.
타이, 타이거 나오는 거.
네.
어.
어.
제대로 제대로.
네, 시작합니다. 좀 긴장하십시오. 네.
But the But the tiger was a call. 가사를 잘 모르겠어요.
어. 그 노래를 언제 시작하십니까? <laughs> 아니, 노래예요? 아, 진짜로요? 아, 저는 그 뮤지컬의 일부분인 줄 알고.
뮤지컬 <laughs> 뮤지컬 맞아.
아, 그거 맞아요? 어. 아니, 노래를 하시라고요. <laughs> 노래를.
그거랑 올라가는 거 있잖아. 다다다다다 이렇게 올리는 거.
To shame, shame, shame이에요.
어, 어.
어.
To shame.
어. 노래요? 뭐 <laughs> 뮤지컬이에요 이것도? 네. 아, 저 진심 모르, 몰라서 지금.
같은 같은 노래.
아, 같은 노래예요 이게 심지어? 어.
나는 이분 리액션을 봤거든. 정말 뭔가를 찾아내려고 하는.
아니, 아니 그 노래 제목이 뭐예요?
I dream a dream이요.
I Dream a Dream. 한국 노래. I Dream. 아, 저기 이자연 씨가 부른 노래 같은데요.
야, 어드림이라는 어드림이라는 뭐 물건 같은 거 있니?
네.
어드림? 어드림?
I
아니 뭐 자꾸
I dream a dream.
dreamed a dream.
드린다고 해서.
I dream a dream.
I dreamed a dream.
I, I dream a, a dream.
I dream a dream.
어, 제가 봤는데 발음 되게 좋으세요. 한번 보여주시죠.
영 영문과 영문과
오빠 원래
맞아요.
I dreamed a dream.
아, 다시 한번 잘못 잘못 들었.
I dreamed a dream.
아, I, I dream the dream.
해봐.
네.
I dreamed a dream.
네.
<laughs>
동오빠 확인했어.
어. 네. 아, 근데 약간 프랑스 발음. 지금. 네, 샹송. 네. 아, 근데 이게 발성법이 확실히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이게 원래 뮤지컬 하셨던 분 아니잖아요. 네. 연극하고 뮤지컬하고 좀 다르죠.
예, 달라요.
어, 그쪽으로 가시는 것도 한번 네, 생각을 해보시는 게. 네. 진짜 뮤지컬로 대성하신 제 탓입니다. <laughs> 제가 발견해 드린 거니까. 어, 그래요. 이제 저기 <laughs> 네, 뭐 저기 촬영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서 네, 우리 인사 한 번씩들 좀 개성 있게 한번 해주실까요?
이제 그저 웃지요. 아, 네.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도형 기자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우 이송희라고 합니다.
네. 편집 없다니까.
아, 배우 이송희라고 합니다.
네. 이송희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성북동 비둘기의 조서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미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연출 황동우입니다.
네. 여기 황동호 조연출님은 사실 계획이 없으셨는데 <laughs> 밖에 나가셨다 들어왔는데 여기 앉으셔가지고 지금 조금 네, 당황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아무튼 뭐 우리 저기 토크쇼는 아니었지만 네, 아무튼 참 즐거운 시간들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촬영 마칠까요?
예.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